네, 안녕하세요. 빠라락TV입니다. 오늘은 저희 낚시 3탄인가? 저희 3탄인데 아랫지방으로 가기로 했었는데 각자의 스케줄이 안 맞아가지고 저희 새로운 필드 춘천 가일리로 왔습니다. 반가운 멤버들이죠. 지금 새벽 5시고요. 오늘은 몇 마리 잡을 수 있을까요? 자, 오늘의 상황을 좀 이렇게 자세하게 오늘은 설명해줘요.
그리고
날씨는 사실 오늘 많이 흐려요. 원래 좀 바람과 원래 비가 온다고 예보가 됐었는데 아직까지 비는 안 오고요.
최악의 조건에서 하는 낚시. 근데 빨리 바람 더 부는 것 같은데 빨리 가면 안 돼요?
아직 캐스팅 전인데 장비를 못 쓰죠?
네. 지금 뭐였지? 아, 시마노 이거 일본 건데? <laughs> 낚싯대는 이거 나 누워도 일본 건데?
지금 쓰는 장비가 뭐예요?
지금 쓰는 장비는 시마노.
형도 일본 거예요?
왔대 왔대 왔대, 빨리 찍어 찍어 찍어.
아니. 잡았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자, 오늘의 필드는 요렇게 되게 넓은 지역. 오픈 워터. 뭐가 왔지?
배스. 블루길인가?
블루길인데?
아, 뭐야. 블루길이 이걸 먹는다고? 됐네요.
좀 큰 거 아니야?
블루길이 이 정도면 큰 거지.
어, 깜짝아, 씨. 깜짝아, 씨.
아, 조심.
너 왜 놀래?
짜잔.
A few moments later.
우리가 지금 7월달이잖아. 7월달에는 물고기가 잘 안 잡히는 이유가 뭐야?
7월달에 장마도 있고, 지금 우리가 하는 데가 댐에서 낚시하는 거잖아.
응.
장마철에는 댐에서 물을 빼.
응.
물을 왜 뺄까?
그러니까 배수기를 말하는 거지.
그치. 물을 빼는 이유가 뭘까? 장마가 오니 비가 많이 올 거 아니야. 그러면은 물을 빼야지. 응? 아니?
그래.
<laughs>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 물 빼듯이. 응.
눈물도 있고.
아, 눈물도 있고. 더운 날 배스들의 활동이 좀 둔해지나?
시원한 곳을 찾겠지?
그게 깊은 곳.
깊은 곳이 될 수도 있고 커버 지형이 될 수도 있겠지?
워터만의 매력은 뭐야?
하버터만의 매력은 일단 내가 볼 수가 있어. 고기가 얘를 먹는다는 거. 내가 지금 쓰는 거는 그냥 던지고 감고 던지고 감고 하면 돼.
아, 그냥 약간 유혹하는.
응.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시간대가 딱 피딩이 좋은 시기야? 시간으로 생각했을 때 5시 20분이야.
지금 같은 날씨는 딱 좋은 시기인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그 포인트 이동하는 판단이 너의 기준에 뭐야?
한 30분 해보고 안 나오면 딴 데로 이동?
자, 지금 현재 시간이 5시 반인데 지금이 활성도가 제일 높을 때인가요?
이제 해 뜨기 시작하고 이제 활성도가 올라갈 때죠. 더우면 먹이 사냥을 잘 안 해. 힘을 아끼고 힘을 비축하는 거지.
배스가 좀 잘 반응이 좋은 거.
나의 최애 웜은 doubling 거.
더블린 거.
지렁이 모양.
지렁이. 그 낚시하면 또 솔직히 그런 자연의 경관 그런 게 또 있잖아. 저희 우리 그거 언제 할 거예요? 그 면특집. <laughs> 면특집 언제 할 거야?
아니, 낚시하러 와가지고 먹는 걸 얘기해도 되냐고.
낚시와 관련 없는 거긴 한데 둘이 되게 similar look이네? 우리 포인트 이동했잖아. 그러니까 배스는 직벽 쪽에 많아 아니면 깊은 곳에 많아?
응. 다.
이게 초보자들은 초 걸리면은 이제 많이들 당황하잖아. 그런 거를 극복하는 방법이 뭐야?
경험?
경험?
많이 해보는 거?
많이 해보는 경험.
응.
<laughs> 결국에는 이제 많이 끊어 먹어보고 사실 즐기려고 온 거잖아.
그럼. 근데 못 잡으면,
<laughs> 못 잡으면 짱나지. 자, 또 다른 포인트 이동. 배스 낚시는 이제 두 가지로 할 수 있잖아. 워킹과 이제 뭐 boating이나.
응.
워킹의 매력은 뭐야?
워킹의 매력?
사실은 배가 더 좋잖아. <laughs> 배가 더 좋을 수밖에 없지. 그래도 너 워킹을 좀 오래 했잖아.
보트가 없으니까 워킹만 했지 나는.
아니야.
<laughs> 난 단순한 질문을 좋아해.
<laughs> 그럼 그거 하자. 너가 되게 정확한 정보를 갖고 있을 거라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스피닝 릴과 베이트 릴.
응.
자, 그거의 차이점.
일단 생긴 게 다르지?
그러니까 날아가는 게 다르. 저항력이 이게 더 많지. 베이트는 이제 그런 직선으로 나가는.
응. 아, 베이트 릴이라는 게 가벼운 걸 던지기 위해서 나온 것도 아니고, 아니, 나온 게 아니라 무거운 채비를 던지기 위해 나온 걸로 알고 있어, 내가 알기론. 물고기 왜 안 나와?
자, 도저히 안 나와서 다른 포인트로 이동합니다.
안녕. 이동하겠습니다.
과연. <laughs>
We are breaking free. It's just you and me. We might fall apart, but we're running away with our hearts. Can we break free? Can we break free? Can we break free? Can we?
자, 여기는 가일리 초입 부분으로 포인트 이동했거든요. 여기는 아까랑 다른 지형이야? 아예? 좀 수심이 더 깊나?
여기 한 60m 나오는 것 같아.
옛날에 여기가 그 유명한 장소 아니야.
너무 커.
나이 너무 커. 49cm.
그 런커가 정확하게 이제 50cm 이상을 런커라고 하는 거잖아.
그치, 그렇게 부르지 사람들이.
그치? 너가 제일 많이 잡았을 때가 몇 마리야? 그러니까 뭐 센치 상관없이.
제일 많이 잡았을 때 스물 몇 마리까지 잡아봤는데 전라도에서.
아, 결국엔 <laughs> 그거는 뭐 날짜가 나오면은 이제 가야지.
전라도 언제 갈 건데 그래서. 응.
오.
다르지? 보이는 게 완전 다르지?
<laughs> 와, 신기하다. 물 안에가 보이네.
그래, 그래서
선글라스 빌려주는 게 정확하게 무슨 선글라스야?
형광 선글라스.
형광 선글라스. 그러니까 물고기를 잘 보기 위한. 신기하네 이거. 자, 지금 던지는 거는 뭐예요? 베이트 릴이에요?
베이트 릴이고 채비는 프리 rig.
스피닝. 자, 리그가 뭔 뜻이에요? K리그 이런 거 아니잖아.
이 뭔 개소리야!
왜 웃음 참아요? 아, 웃기면 웃어요 그냥.
어이가 없다 진짜.
<laughs> 이필?
종류.
오케이.
채비의 종류. 이 봉돌, sinker가 자유롭게 움직여서 다운 샷은 sinker가 바닥에 있고 웜이 줄 중간에 있는 걸 다운 샷이라고 하고.
예전에 그런 얘기 한 적 있었잖아요. 물고기를 많이 잡으면 이제 여자친구를 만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거. <laughs>
내가 언제?
아, 뭐? 와, 이렇게 뻔뻔하게 또.
안 하면 너 죽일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아, 또 이동해. 포인트 이동합니다. 네, 세 번째 포인트 간동 용오리입니다. 이제 피곤합니다.
오!
작은 걸로 바꾸니까 나오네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끝!
안녕.
퇴근.